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임이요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깨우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도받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충만이 임하심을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두 손 들고 복 내려 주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개인 일정으로 인해 예배를 실시간으로 진행하지 못하고 녹화 영상으로 진행합니다. 우리 양해하시길 바랍니다. 어, 벌써 이천이십사 년도가 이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어, 시간이 손살처럼 빠르죠. 저도 중고등학교 때는 언제 대학생이 되나, 언제 돈 좀 벌어보나 떡국 두 그릇 세 그릇 먹으면서 시간아 제발 좀 빨리 가라. 그래도 그렇게 시간이 안 갔는데 반백년을 앞둔 지금은요, 가지 말라고 하는 시간은 누가 뒤에서 떠미는지 자고 일어나면은요 일주일이 가버리고 예배 인도 몇 번 했는데 한 달이 벌써 후딱 가버린 겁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죠. 내가 뭔가 좀 해보려고 하면 그렇게 더딘 겁니다. 남들은 벌써 저기 앞에 가는 것 같은데 나만 거북이 걸음인 거죠. 그런데 우리 신앙에 성령의 바람이 불 때가 있습니다. 이 성령의 바람을 타기만 하면 속도가 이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달리는데 그때는요 정신없이 날아다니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날아다녀도 사고 하나 없는 겁니다. 결국 신앙이라는 것은 나 혼자 내 능력으로 내가 애쓴다고 되는 것은 아닌 거죠.
자전거 탈 때 최고의 스피드는요, 뒷바람을 맞을 때죠. 허벅지 근육이 말근육이어도요, 바람 탄 사람은 이기지 못하는 겁니다. 장단지의 힘은 절대로 바람의 힘을 이길 수 없죠. 괜히 역풍이라도 맞으면 오히려요, 뒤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요엘의 말씀 잘 묵상하시고요, 성령의 바람을 타시는 우리 새벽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괜히 허벅지 근육만 키우지 마시고요, 성령의 힘으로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시는 남은 십 개월 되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어, 요엘서는 이 장 십팔 절을 중심으로 전반전의 메뚜기들과의 전쟁이 끝이 나고 이제는 은혜와 회복의 때가 되었습니다. 복이 넘치는 때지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지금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고 있습니다. 요즘 기름값이 천칠백 원 가까이 돼서 만땅을 외치지 못하지요. 가득 채워주십시오가 아니라 삼만 원만 채워주세요, 오만 원만 채워주세요. 그런데 은혜의 때에는요, 무조건 만땅입니다. 기름값이 너무 싸서 가득 채우는 게 오히려 편한 시대가 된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얼마나 은혜가 넘치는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먹고 남은 부스러기 그거 가지고 이방 사람들이 배불리 먹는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굳이 남의 것 빼앗지 않고 질투하지 않아도 되는 때가 은혜의 때지요. 은혜의 때는요, 만족함이 있고요, 풍성이 넘치는 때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축복의 끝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되죠. 메뚜기 재앙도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 후에 구 단계, 십 단계가 남은 것처럼 축복도요, 단지 우리 그릇이 넘치는 것, 통장 잔고에 돈이 쌓이는 게 끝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축복의 끝판왕이 오늘 등장하는 거죠. 이십팔 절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지금 이스라엘은 메뚜기 재앙 후에 이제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 전보다 더 풍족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뿌려지고 생업은 모두 다 회복되었습니다. 적들은요, 한 길로 왔다가 어떤 적은 동쪽 바다로 도망가고 어떤 적들은요, 서쪽 바다로 도망갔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죠. 그러나 이것이 이스라엘의 축복의 끝은 아니죠. 이것은 축복의 시작입니다. 그 후에 모든 것이 회복된 후에 하나님은요, 그 후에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왜 그 후에 부어주십니까? 그것은요, 성령이라는 것은 돈 주고 살 수 없기 때문이죠.
마법사 시몬이요, 성령의 능력을 그렇게 원했습니다. 성령을 소유하고 싶었는데 그런 욕망은 사실 좋은 것 아닙니까? 그런데 마법사 시몬이 왜 혼이 났느냐? 성령을 돈 주고 살려고 했기 때문이죠. 성령은요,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요, 대통령이 아무리 권력 가지고 눌러도요, 가질 수 없는 것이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요, 하나님이 뜨거운 마음으로 우리를 너무 사랑하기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거죠. 그러므로 잃어버린 것들이 회복되었다고, 다 회복되었다는 것하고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직 성령 하나님이 남은 거죠. 이 시간 코로나 이후에 우리의 재정은 좀 좋아지셨습니까? 살림살이는 회복되셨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아직 진짜는 받지 못한 겁니다. 성령을 받아야 진짜를 받은 거죠. 그러므로 이 시간, 이 예배 시간에요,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부어주심을 경험하시는 새벽 예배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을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시험이죠. 성령은요, 하나님께서 뜨거운 마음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이라는 거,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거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그러면 성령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우리 이십팔 절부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고 하나님 자신이고 최고의 것이지만 우리는요, 성령파, 은사주의 조심해야 됩니다. 나만 가진 성령의 능력이 있다, 파워가 있다, 우리 집회에 와라, 여기서 성령 받을 수 있다, 다 사기꾼입니다. 요엘은 분명히 말하지요. 성령은 어느 개인의 소유가 아니라 모두의 것이라는 겁니다. 성령은 하나님이 모든 만민에게 부어주시는 공동 선물이라는 거죠. 사람들은요, 남자만 가질 수 있는 어떤 뭐 힘, 권력이 있습니다. 또 여성들만 가질 수 있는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성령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령은요, 남녀가 공통적으로 소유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나이 든 사람의 경험이 있습니다. 젊은이들의 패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성령이 아닙니다. 성령은요, 나이 든 사람이나 어린 자녀들이 모두 다 가질 수 있는 것이죠. 성령은 made in heaven, 오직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선물인 겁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오셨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제는 누구에게 로비하지 않아도요, 명품백 들고 가지 않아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지요. 성령이 직접 우리 만민에게 오셨는데 우리는요, 우리 안에서 성령을 만날 수 있는 겁니다. 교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자꾸 누구를 통해서 방언 주십시오. 누구를 통해서 나 성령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로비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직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그럴 때 성령의 부어주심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 시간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새벽 예배 시간에 요엘서 말씀 붙들고요, 찾아오시는 성령의 부어주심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은요, 이 일이 왜 중요한가? 이 일은요, 창세기 육 장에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이죠. 창세기 육 장에 보면 우리 노아 방주 사건 전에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읽어볼게요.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한마디로 하나님 없이 자기 멋대로 행했다는 겁니다. 그러자 삼 절 볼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면 인간은요, 고깃덩어리에 불과합니다. 잘생긴 고깃덩어리죠. 돈 많은 고깃덩어리죠. 기부는 열심히 합니다. 기부 많이 하는 고깃덩어리입니다. 성령이 없으면은요, 인간은요, 완전한 사람이 아닌 겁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오시면 얼마나 중요한지, 성령이 오시면 우리는 완벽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닌 겁니다. 이 시간 내 안에 있는 성령을 확인하시면서요, 오늘도 주님, 내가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나와 성령이 교통하는 귀한 일들 일어나게 해달라고, 또 많은 사람들이, 세계 만민들이 성령 받는 일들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성령의 부어주심으로 축복을 완성하신다는 거 저희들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긴 코로나가 지나고 우리 통장 잔고들이 조금 회복되었습니까? 내가 직장을 다니게 되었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복의 전부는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괴롭히는 자들이 떠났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니고 괴롭힌 자들이 떠나고 성령이 오셔야만 우리의 모든 것이 완성된다는 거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이 성령의 부으심을 경험하는 새벽 기도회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충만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만민이 성령을 받아야 되는데 아직도 성령 체험, 성령의 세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성령의 세례를 베풀 수 있는 권위 있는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눈물 짓는 기도를 회복하시고요. 주께 내가 부르짖으오니. 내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오늘도 기도 충분히 하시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요엘서가 정말 코로나 이후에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말씀임을 저희가 깨닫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정치, 경제, 문화, 종교 모든 것이 말라있고 황폐한 이 시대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메마른 땅에 우리의 눈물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 저희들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동안 저 메마른 땅처럼 말라있는 우리의 눈물 가운데 정말 눈 가운데 눈물이 흐르는 정말 그러한 귀한 역사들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일주일 동안은 정말 하나님 아버지 모두가 쓸고 지나간 것 같지만 아직 내 눈에 눈물은 마르지 않았구나 깨닫는 귀한 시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만을 이 시간 바라옵고 기도합니다. 메뚜기 떼가 다 쓸고 지나간 후에도 우리의 눈물은 남아 있었다는 거 저희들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부르짖는 기도와 눈물 흘리는 기도들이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성전에 필요한 것이 또 우리 하나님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내가 나와서 기도해야지 하나님 역사되어진다는 것. 우리 요엘처럼 주께 내가 부르짖으오니, 내가 부르짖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주님 깨닫게 하여 주시오. 주여, 주여, 주님, 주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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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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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정말 부흥의 원년으로 삼아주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도와주시옵소서.